아까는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전체적인 어떤 전반적인 생각할 거리를 제공한다고 말이 많았어요. 이번에는 조금 실질적으로 넘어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남은 시간 동안은요, 크게 여러분 같이 실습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중에서 앞에 나와서 시연하는 거, 그렇게 할 거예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야 여러분이 실감 날 거 아닙니까? 그냥 강의만 들으면 말은 그런데 과연 또 이런 또 의심이 생기고 또 실감이 덜 나는데 이제 실제로 보면 또 얘기가 달라지니까요. 이 그림 한번 볼까요? 아까 본 거죠. 지도는 영토가 아니라는 말이 있어요. NLP 공부해본 분은 이 말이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아실 텐데, 지도는 영토가 아니다. 이 말이 우리가 아무리 지도를 잘 그려도 그건 다 실제 땅이 아니거든. 그냥 상징적으로 축소해갖고 한눈에 보이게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이 아닌 모양과 또 실제로 이만하게 큰데 지도는 이만하밖에 안 되고 강이 다 푸르지 않잖아요. 근데 강은 다 푸르게 만들고 광 중에 뭐 얼마나 지저분하고 흙탕물도 많아요. 근데 지도에는 강은 항상 파란색으로 돼 있고 그런 게 적당하게 왜곡하고 적당하게 뭐 하여튼 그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라는 것도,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도 다 그렇게 왜곡되고 착각하고 아까 말한 오해되고 그런 것들이 모여있다 이런 뜻이에요. 모든 정서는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 시간이라는 차원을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아까 설명드린 거 다 그대로예요. 따라서 시간적 차원의 시각을 바꾸어버리면 정서가 바뀌며 정서가 바뀌면 결국에는 의미도 사라진다. 의미가 사라지면 또 정서도 사라지고. 이거 이제 다시 볼게요. 이 말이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뭐 또 어려운 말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표현이 좀 어렵게 보이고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을 거예요. 여기서 실제라는 거는 이게 뭐예요, 이게? 아니면 이제 이게 뭐예요? 물입니다. 이거 물통이고, 맞죠? 맞아요? 이게 맞는지 어떻게 알아요? 이게 돌덩어리 아니에요? 돌덩어리가 아니고 물통이라는 걸 어떻게 알아요?
물이라고 규명했잖아.
요게 실제를 우리가 실제가 뭐냐를 물을 때 그렇게 묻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물통 맞아요? 어떻게 알아요, 그래?
물이라고 했어. 아니, 삼다수는.
아니, 어쨌든 간에 뭐 이름을 뭐라 하든지 간에 여러분 생각하는 그 물통 맞아요? 맞다고. 그럼 실제 맞네. 그럼 산타 할아버지는 실제예요? 이럴 때 이제 산타 할아버지는 실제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모든 실제는 지금 그렇게 봤을 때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서 말한 구성이란 말은 만들어졌다 이 뜻이에요. 구성됐다. 구성한다라는 거는 이야기 구성 만드는 거거든. 일종의 창조라 그럴까 창작이라 그럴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우리가 믿고 있는 실제라는 거는 만들어진 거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실제라는 거는 또 만들어진 거라.
만들어진 거라 말 속에는 착각도 포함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말하는 색즉 뭐 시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까지도 포함될 수 있는 거예요. 만들어진 거니까. 우리가 만들어낸 거라. 여기서 네 가지 요소가 있어요. 중요한 거예요. 오늘 주제가 된 시간. 그리고 시간은 또 특정한 공간 내에서 참 작동을 해요. 그 시간과 공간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실제가 되려면 물질이 있어야 되죠. 이거 뭐예요? 뭐냐고요? 뭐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있고 없고에 따라서 똑같은 손의 움직임이 있어도 에너지. 사실 이것도 다 에너지 덩어리거든. 이 네 가지가 제대로 갖춰졌을 때 이제 실제로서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그랬잖아요. 누가 불안 그러면 불안 그 실제예요? 어떻게 알아? 지금 머리에 뭐 쓴 거예요? 모자고 실제예요? 착각 아니에요? 모자 안 썼는데 모자 썼다고 착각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의문을 자꾸 던져봐야 돼요. 불안 그거 실제예요?
실제 같아요.
실제 같아요? 실제예요?
저한테는 실제.
같다라는 건 아닐 수 있다는 가능성을 포함합니다. 알레르기 그 실제예요?
네.
어떻게 알아요? 그럼 기억이 있다. 그 기억 그 실제예요? 이제 그 질문은 계속 나올 거예요. 자, 잘 보셨죠? 그런데 한 가지라도 없어지면 실제는 사라진다고 그랬어요. 자, 재밌는 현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세요. 이제 파란색으로 칩시다. 파란색의 사각형 면적이 있습니다. 잘 보세요. 원래 얼마나 크기였어요? 이만한 크기였죠? 이걸 잘 보시라고. 또 보세요. 또 보세요. 또 보세요. 지금 뒤엔 잘 안 보일 건데, <laughs> 이제 점점 작아진 거 말이에요. 지금 점점 커졌고. 자, 다시 볼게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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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어디 갔어요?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실제라는 거는 일정한 공간을 차지하는 거예요. 내라는 존재는 실제잖아요. 그 공간이 여기 있잖아요. 육체라는 게 공간이에요. 이 공간 속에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발을 딛고 사는 땅, 지구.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를 하고 공간을 차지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 강의실이라는 공간을 차지하기 때문에 오, 오늘 사람 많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공간을 차지 안 하면은 아무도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여러분 하나하나가 물질이란 말이에요. 그 지금 물질이 갑자기 막 나타난다? 자, 이것도 보세요. 차이가 뭐죠? 아까는 테두리라도 있었는데 이거조차 사라져 보니까 실제가 사라진 거예요. 실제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건 아까하고 차이가 뭐예요? 아까하고. 얘가 사라질 때하고 차이가 뭐냐고. 이거는 여기서 갑자기 사라져 버렸어. 사실 여기 있어요. 그대로. 있는데 왜 안 보여요? 색깔이 달라졌거든. 무슨 색으로? 배경의 색으로. 실제로 여기 있다니까. 근데 이걸 색깔로, 배경 색깔과 동일하게 만들어 버리니까 없어지게 보이는 거예요. 지금 말한 이런 것들이 양자역학이에요. 양자역학. 양자역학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우리는 착각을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없다고 그래. 근데 눈 밝은 사람 눈에는 보여. 이게 있다는 게. 다만, 아, 같은 색깔이구나. 이게 무당이에요. 무당은 귀신을 보잖아요. 무당만은 아니지만 대표적으로 이야기입니다. 무당은 귀신을 보잖아요. 그 사람들은 귀신이 없다 그러잖아요. 무당 눈에는 보여. 여기 있어. 색깔만 달라졌을 뿐이라. 자, 테두리까지 만들어놨는데 바탕 색깔만 바꾸었지 테두리 색깔은 아직 안 바꿔서 파워포인트 같은 편집 보면 알잖아요. 그러니까 바탕 색깔은 바꿨는데 테두리 색깔은 아직 그대로 있네. 그래서 테두리 색깔도 흰색으로 바꿔버렸어. 그러니까 요렇게 되네. 있어. 우리 눈에 안 보일 뿐이지. 근데 색깔 간에 미세한 차이가 나는 수도 있잖아요. 다 같은 흰색이라도 명도나 뭐 채도가 차이가 있다 보면 자세히 보면 또 흔적도 있을 수 있다. 그죠? 오케이. 자, 그렇게까지 생각한다면 우리가 착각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은데 그 정도로 하고 요 얼른 한번 훑어보세요. 모든 마음과 정서는 시간적 맥락에서 의미를 가진다는 거예요. 시간이 빠져버리면 이 자체가 의미가 없어져요. 시간이 빠져버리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좀 놀라실지 있을지 몰라. 아, 시간이라는 게 이 정도로 우리 삶에서 뭐 시간을 지킨다 안 지킨다, 몇 시에 만난다 안 만난다 이런 각도에서만 생각했다가 원래 2024년이다 내년에 25년이네 이렇게만 생각했다가 이렇게 우리 속에 깊이 연관되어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 새삼 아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건 아직 시작이 불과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시간선 치료라는 게 나오고 그걸로 연결되는 거예요.